자, 설화중 삼 학년 학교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학교 선생님이 재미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굳이 나랑 같이 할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떤 직업이 너한테 적당하니 뭐 이런 식인데 어, 재미로 만드신 것 같아요. 보니까 내용을 쭉 보니까. <laughs> 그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뭐 너무나 예, 너무나 당연한 예. 여기 이제 bold에 지금 필기되어 있는 걸 보면 음, 재밌는 게, 재밌다기보다는 이 bold라고 하는 건 대담한이라는 뜻이고요. 비에이엘디가 되면 대머리라는 뜻이다. 비에이엘디가 되면 그 정도 하고요. 음, north란 말이 명사인데 이알엔이 붙어서 형용사가 되는구나 라는 거 표시하신 거죠. Part-time은 시간제로 일하는 거. 뭐 우리말로 하면 아르바이트입니다. 아르바이트 원래 독일어죠. 우리는 이제 아르바이트란 말이 이제 주로 쓰이는 말이고. Quit은 stop하고 가- 같은 말이다. Stay에다가 able이 붙여서 stable. 그래서 안정적인, 변하지 않는 거란 뜻이다. Succeed는 스펠링 조심해라. 얘는 얘는 동사고 얘는 succeed는 동사고 명사는 얘는 명사고 동사하고 명사 구분 못해서 <laughs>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그런 애가 있었는데 success가 명사입니다. Succeed는 동사입니다. Wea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고 더블유이에이티에이치알은 날씨라는 뜻이라는 거 선생님이 강조하셨네요. 이거는 소유격, 나의 경우에 그럴 때는 in my case고 그 남자의 경우에 그럼 in his case 뭐 이렇게 하라는 거죠. Make a decision을 한 단어로 하면 decide다. Take a chance 기술을 decide의 명사형이 decision이니까 결정을 하다, 결정하다 같은 말이죠. Trial and error. Trial은 아무것도 안 쓰였을까? Trial은 try란 말의 명사형입니다. 시도 해보더니만 틀렸어. 시행착오를 겪은 거죠. 다음엔 그렇게 안 하겠죠. Achievement의 명사형 접미어들이 멘트가 되거나 ity, tion, sion, ness, ance, ure 이런 것들이 명사형을 만든다라는 얘기. Advise는 충고하다고 명사형은 뭐야?
얘는 명사로 충고. Courageous의 오유에스가 형접이고 successful의 에프유엘이 형접이란 얘기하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succeed는 동사고요. Success가 명사예요. 거기 success에 FUL 붙으면 성공으로 가득 찬, 에프유엘은 에프유엘엘의 줄임말이잖아요. 성공으로 가득 차 있는, 성공적인. Stability는 안정성, reality는 현실, 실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막 뭐를 티라고 하긴 그렇고요. 이런 것들은 당연히 외워야 되고요. 얘도 헷갈리면 안 되니까 외워주셔야죠. 얘도 멘트가 명사형 만드는구나. 자, crossword puzzle입니다. 자, to work hard in order to achieve something. 그 뭔가를 성, achieve가 성취하다잖아요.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 그게 이제 pursue가 되는 거죠. 이게 추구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용기. 오 번에 용기. Courage라고 하죠. 형용사형은 OUS 여기 붙어야죠. 여기까지는 명사죠. 용기, courageous 하면은 형용사로 용감한. Air pollution in this city is serious. Serious 하면은 심각한. 어, staying, stay, 어, a가 아니네요. 형용사란 말이고요. Staying the same, 똑같은 상태를 유지하고 큰 변화들이나 문제들이 없는, 그게 stable이죠. Stable, 안정된. Bold죠. Bold. 이게 대담한 해가지고 brave나 fearless, 두려움이 less는 뭐뭇이 없는 이잖아요. Bold. 영감을 주다 inspire. 요거죠? Inspire. A person who is very skilled at doing something. 뭔가를 하는 거를 매우 잘하는 사람. 전문가죠. 그래서 expert가 돼야죠. 이게 전문가잖아요. Expert. 실제로 expert와 같은 말이 professional이에요. What is your major? 실현하다 또는 깨닫다라는 뜻이에요. 두 개 있어요, 뜻이. 얘가 일, 얘가 이, 이래서 그게 realize. Realize 뜻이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육 번에 realize 이거네요. Realize. To show someone the way. 어느 길을 누군가에게 알려주는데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그 남자나 그 여자 앞에서 감으로써 길을 알려주는 거. Lead가 돼야죠. 어딨냐 lead? L E A D. 여기 있네요. Lead. 자, 그렇게 했고요. 다음 페이지 가볼까요? 자, 교과서에 있는 내용인데요. 한 번 더 이렇게 복습하는 개념이라고 봐야죠. Have you ever heard 했으니까 ever가 나왔으니까 얘네들은 합쳐지면 ever 때문에 현재 완료 경험이 되는 거고요. Spanish 음식 먹어본 적 있니? 이거죠. 참고로 spe 어휴, 소문자로 쓰면 안 되죠. 이게 형용사형과 명사형이 있는데 이게 Spanish 하면 명사형은 스페인이죠. 똑같은 이유로 Germany 독일이잖아요. 독일의라는 형용사는 뭐니? German 이게 형용사죠. 독일의 또는 독일 사람. 형용사도 되고 명사도 되는데 얘들은 뜻이 뭐뭐의라는 형용사 뜻도 있고요. 어디 사람, 어디 어 이거는 명사 뜻이에요. 그러니까 스페인어, 스페인 사람, 스페인의, 독일어, 독일 사람, 독일의 이렇게 돼요. 얘는 스페인, 독일이란 명사고요. 스페인 음식 먹어본 적 있냐? Before 때문에도 현황경이 되네요. 현재 완료 경험. Have로 물었으니까 have로 대답해야죠. 아니, 너는 먹어본 적 있냐? 어, 먹어본 적 있어. 잘난 척 하는 거죠. I hope you can try sometimes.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길 기대. It's really good. 정말 좋아. I will. 그렇게 해볼게. 지금은 I'll just buy this Spanish recipe book. 이 스페인 음식에 관련된 요리법 책을 사는 게 낫겠어. 살 거야. Have you ever visited another country인데 another country가 another 다음에 단수가 와야 돼요.
Countries 쓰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Other이 와야 돼. Other 다음엔 other 다음엔 복수가 와야 되고요. Another 다음엔 단수가 와야 되는구나. 예. Have you ever visited another country? 가본 적 있냐? No, I haven't. Have로 물었으니까 have로 대답하는 거고. 너는 그런 적 있니? Have you 다음에 생략된 말을 쓰셔 뭐야? Visit another country가 여기로 들어가야죠. Have you visited another country? 생략된 말이죠. 난 있어. I've been to France 이렇게 됐네요. 이건 다른 학교 자료에도 나오는데 여기 있네요. Have been to, has, have gone to. 이건 그래서 보통 삼인칭 현재가 돼버려서 has gone to가 보통 쓰이는 거죠. 물론 they have gone to 그러면은 그들은 가버리고 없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틀린 건 아닙니다. Have been to는 가본 적 있다 해서 현완 경이고요. Have gone to는 가버리고 없다 해서 현완 현재 완료의 결과에 들어가요. 여기 gone to 하면 안 돼요. 나는 가버리고 프랑스에 가버리고 없다. 네가 여기 있는데 뭘 가버리고 없어 있는데 말이 안 된다는 거죠. I hope you can travel to another country sometime. 너 언젠가 가기를 원해. Yes, I really want to visit Canada 가고 싶어. Look, this book about Canada looks very interesting. 되게 재밌어 보인다. 그러니까 남자애가 프랑스 갔다 왔다고 잘난 척 하니까 여자애가 캐나다 가고 싶어 이러면서 이야기를 딴 곳으로 돌리기 위해서 어, 이 캐나다 관련된 책 재밌는 것 같다야. 헛소리하고 있는 거죠. You should read this book about the moon. 달에 대한 얘기인데 꼭 읽어야 돼. 이거 되게 재밌다. I know, 알아. I've already read it. Already have 다음에 피피가 나온 거예요. Already가 나왔으니까 이건 현재 완료에 뭐가 되는 거야? 현완. 완이 돼야죠. 현완은 뭐가 들어가니? J, Y, A, N. Just, yet, already, now. 이거 지금 already 나왔으니까 현재 완료에 완료. 나 이미 그거 읽었다. 남자애가 잘난 척 하니까 어, you did. 네가 벌써 니까지 게 비웃고 있는 거죠. 원래는 did보다는 have 피피가 나와 있으니까 you have 하고서 물음표 쓰는 게 더 정확해요. 이게 더 정확해요. 어, 너 읽었다고? You have read it already? 벌써 읽었다고? How about the movie? 여자가 놀라면서 영화는 영화는 봤니?
본 적 있니라고 해석돼 있거든. 그래서 현완, 뭐뭐 한 적 있니? 그럼 뭐야? 현완 경이죠. 그 책에 관련된 영화를 보- 벌써 봤니? 버- 봤니? 그랬더니 No, I haven't. 못 봤어. Have로 물으니까 have로 대답하는구나. 해야 때 말은 뭐야? 이거죠. No, I haven't seen the movie about the book. 본 적 없어. 왜? Well, it's even better than the book. 아, 읽었다 이거지. 훨씬 재밌거든. 저 선생님은 뭐가 재밌어 저렇게 혼자 신났다고 이렇게 농담하고 앉아있을까요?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 삼 분 전. 해가 뜨고 있네요. 아, 이게 새벽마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아까 열두 시 반부터인가 일을 했는데 이게 네 시간 다섯 시간을 해도 끝나질 않네요. Even better 해서 even은 비강이에요. Very는 원급 강조예요. 매우란 뜻이고 얘는 뜻이 뭐니? 훨씬이잖아요. 비강에 뭐가 있니? F, E, S, M, Y, a lot 이렇게 외우라고 했잖아. 이거를 앞글자 따서 fast me a lot 이렇게 외우라고. F는 뭐야? Far죠. 그러니까 far better 훨씬 더 좋은. Even better 훨씬 더 좋은. Still better 훨씬 더 좋은. Much better 훨씬 더 좋은. Yet better 훨씬 더 좋은. A lot better 훨씬 더 좋은. 얘 비강들이라고요. 설마 다 외우고 있겠죠. 훨씬 더 재밌다 책이 아니 책 영화가 영화 뭐 책보다 더 좋은 재밌는 영화는 본 적이 없는데요. 보통 책이 더 재밌어요. 영화는 그걸 다 담질 못해서 책을 되게 재밌어 했던 사람이 영화를 그 영화를 바탕 책을 바탕으로 한 영화가 나왔을 때 책을 보면 실망하잖아요, 보통. 해리포터도 영화보다 책이 훨씬 더 재밌다 그러잖아요. 자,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잠깐 쉬었다 갈까요?